왜 그들이 못 들어간지 아십니까? 거기에 딱 두 사람만이 들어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사람. 그런데 왜 그 이집트에서 고생을 하다 그렇게 소원하고 바라고 그랬는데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느냐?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들의 입에서 원망과 불평이 한없이 쏟아졌어요. 조금만 어려워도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죄종을 대적합니다. 주위 사람 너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탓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 감사한 소리는 하나도 없습니다. 무조건 원망, 불평, 대적하고 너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너 때문에 안 됐다고 얘기하고, 이렇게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 속에 하늘에서 만나는 내려왔습니다. 아멘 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40년 동안 만나를 내려서 그들에게 다 먹이셨어요. 그들의 옷과 신발이 떨어지거나 해하지 않았습니다. 천사가 동원돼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어요. 40년 세월 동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감사가 없었어요. 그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항상 원망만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고생만 하다 죽었어요. 이건 생고생했다고 그래요. 신앙생활 하는데 생고생하다가 천당 가지 못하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의 일하고 헌신하는데 마지막 순간에 천국이 열려서 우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려면요, 뭐가 없어야 됩니까? 원망이 없어야 돼요. 불평이 없어야 돼요. 할렐루야. 네 탓이 아니라 내 탓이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내가 더 해야 되는데. 할렐루야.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해야만 합니다. 에스겔이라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골짜기를 가게 되었는데 그 골짜기에 수많은 해골들이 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이라는 사람은 BC 587년도에 하나님의 일을 했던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임하고 그거 하나님의 신에 의해서 이끌려 가서 보니까 그것에 수많은 해골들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11절에 보면 그 뼈들이, 해골들이 어떤 것이었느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인자여 이 뼈들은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리고 이 뼈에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할 것인데 그래서 큰 군대가 될 것이라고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너희가 살리라는 제목으로 우리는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왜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 우리 신앙도 살아야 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 영이 살아야 되고, 우리 육체도 살아야 되고, 재정적인 것도 살아야 되고, 가정적인 것도 살아야 되고, 모든 부분에 사는 역사가 일어나야. 그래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 오늘 좀 내가 살아있는데 좀 시들시들해진 사람 오늘 확실하게 사는 역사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11절에 나타난 이 뼈는 마르고 소망이 사라지고 멸절된 죽은 뼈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을 지칭하지만 바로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실상은 죽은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겉으로 봐서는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속에 진정한 뜨거움은 사라지고 진정한 열정은 사라지고 진정한 생명이 사라져버린 죽은 자와 같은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너희는 회칠한 무덤이라. 겉으로 봐서는 휘황찬란하고 멋있어 보였지만 그러나 실상 그 안에는 생명이 없는 죽음이 가득한, 뼈가 가득한 해골 골짜기에 있는 에스겔 골짜기의 모습과 다름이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말씀대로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우리 삶에 있어서 마르고 또 멸절되고 죽은 것 같이 되었고 소망이 사라졌다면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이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귀의 뜻 중에 디아볼로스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마르게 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왜 뼈가 말라 있느냐? 왜 우리 신앙이 마르느냐? 왜 우리의 열심이 마르느냐? 우리의 축복이 말라가며 왜 이렇게 시들시들해져 가느냐? 그 이유가 마귀가 한다는 것입니다. 어둠의 세력이 와서 우리로 하여금 마르게 하고 생명을 앗아가 버리고 우리로 하여금 힘이 없게 하고 모든 일의 열정을 사라져버리고 열심이 사라져버리고 모든 뜨거움이 점차 점차 냉기가 되어서 차갑게 변해져 버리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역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니까 생명을 주시고 풍성하게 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살리는 역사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귀신은, 마귀는 죽이고 멸망시키고 잘못되게 하고 속상하게 하고 실패하게 만들며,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사는 역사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생명 주는 역사입니다. 살리는 역사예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바로 살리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 고난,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고난을 당하시고 왜 죽으시고 왜 십자가에 그 죄인들만 져야 되는 십자가를 지셔야 됐느냐? 그것은 살리시기 위해서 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오늘 저나 여러분도 살리는 역사에 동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도대체 이 마른 자는 어떤 사람이냐? 그전에는 열심을 가졌는데 열심이 한순간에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시들시들해졌어요. 모이게 힘쓰지를 않습니다. 구역예배 참석을 안 합니다. 뭐 기도해야 한다면 기도에 참석을 안 해요. 어쨌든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는 맨 처음에는 열심히 있어서 잘 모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도 모르게 그 열심이 사라져버렸어요. 믿음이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믿음이 강건하고 믿음이 힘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힘이 쫙 빠져버렸어요. 쉽게 좌절합니다. 낙심합니다. 포기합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마른 자이며 소망이 없는 뼈 같고 죽은 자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하느냐? 바로 어둠의 세력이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행히 하나님께서 오늘 저나 여러분들을 향하여 너희는 살리라 말씀하고 계세요. 죽음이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죽음을 살리시는 분이 계세요. 안 되는 것 같지만 되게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실패한 것 같은데 승리케 하시는 분이 계세요. 망하는 것 같은데 성공하게 하시고 저주받은 것 같은데 축복받게 하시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저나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아멘을 세게 하는 자입니다. 진정 믿음으로 아멘하는 자의 역사 일어날 줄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 수가 있느냐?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실 때 두 가지를 사용하셨는데, 첫째가 내 소원대로 되라. 두 번째로 내 믿음대로, 내 믿음대로, 내 믿음대로. 내가 어떤 믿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역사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안 된다는 믿음을 갖고 삽니다. 못한다는 믿음을 갖고 삽니다. 실패한다는 믿음을 갖고 삽니다. 나는 은혜를 못 받아 라고 생각하고 자리에 참석하면 은혜를 못 받아요. 그런데 오늘 은혜 받을 거야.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실 거야. 오늘 내게 성령 충만하게 하나님 내게 응답하실 거야. 하나님 나를 축복하실 거야. 이 긍정적인 믿음을 소유할 때에 그 믿음으로 사는 역사가 일어나요. 기도를 하는데도 믿음이 있어요. 찬양하는데 믿음이 있어야 돼요. 말씀을 듣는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대로 너희가 살리라 했으니까 오늘 밤 내가 산다, 내 가정이 산다 믿음을 갖고 들으면 하나님이 그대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 믿는 자마다 그대로 역사가 일어났어요. 너의 자녀가 살아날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울지 마라. 소녀가 지금 잠자고 있다. 죽은 것이 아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그랬더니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사로가 썩어 문드러 냄새가 다 죽었는데 죽은 지 오래가 됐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믿었던 마르다라고 하는 여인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압니다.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죽은 자가 살아날 줄 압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이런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말씀을 들을 때 믿기만 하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분을 믿는 자마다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예수 믿는 자가 살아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수많은 영혼들이 의사가 됐든 변호사가 됐든 판검사, 세상 권세를 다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예수가 없는 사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죽은 거예요. 죽을 것 같은 자가 아니라 아예 죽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올 때 영원한 천국에 자동으로 들어가게 될 줄도 믿습니다. 할렐루야. 천국은요, 죽은 자가 가는 게 아닙니다. 산 자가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유, 목사님, 죽어야 천당 가는데요. 그건 육신이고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야만 육신의 허물을 벗고 부활체로 새롭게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이 산자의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죽었지만 우리를 새롭게 살려놓으시고 산자를 하늘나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것이 천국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두 번째로 따라합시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 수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흙을 빚었습니다. 사람의 형태를 만들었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인간을 만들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흙을 빚어가지고 형태는 만들어놨는데 아직은 진흙이에요. 아직은 흙덩이입니다. 생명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2장 7절에 보면 그 속에 생기를 불어 넣으시니 그 순간 진흙덩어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움직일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호흡도 할 수 없는 보잘것없는 존재가 생기가 들어가는 순간에 사람이 됐어요. 산 사람이 된 줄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7장 39절에 보니까 생수의 강을 얘기하는데 이 생수의 강은 성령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6절에 보니까 영의 생각은 생명이고 평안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8장 11절에 성령은 너의 죽을 몸도 살리리라 그랬어요. 우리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살아납니다. 우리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까지도. 뭐까지도요? 육체까지도. 질병까지도 제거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내 안에 생명이 없어요. 성령이 없으면 항상 내 안에 죽음이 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마음으로 살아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웃는 것 같으나 그 마음엔 진정한 기쁨이 사라져버려요. 왜 그럴까요? 진정한 생명 되신 성령 하나님 계시지 않아서 그래요. 성령 하나님 함께하는 사람은 특징이 있습니다. 본인은 쉬워요. 주일하는 거, 기도하는 거, 전도하는 거, 헌신하는 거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아이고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해요.
다른 사람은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성령으로 충만한 본인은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 기도 2시간, 3시간, 찬양, 그냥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이고, 한 시간만 더 했으면 좋겠다. 하다 보면 벌써 2시간, 3시간, 4시간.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기도할 때 벌써 30분 지났네. 벌써 갈 때가 됐네. 지금 기도할 건 너무나 많은데. 그런데 성령이 충만하지 않은 사람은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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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다가 주여 주여, 남 기도하는 거 뒤통수나 보고 있고, 기도하다가 안 되면 그냥 잘 부르지도 못하는 찬양 그냥 같이 따라하고. 이유가 있어요. 기도의 능력은 하나님의 성령으로만 가능해요. 할렐루야. 오늘 밤에 그 역사가 여러분에게 일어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따라합시다. 말씀으로 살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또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할렐루야. 요한복음 11장 43절에 보니까 죽은 나사로를 향하여 말씀을 하시고 나사로야 나와라. 그래도 죽은 자가 살아나왔습니다. 무엇으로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그 말씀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많이 읽어야 돼요. 말씀을 많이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자기 것으로 해야 돼요. 말씀을 자기 것으로 먹어야 그 말씀이 내게 힘이 되고, 본문에 나타난 말씀에 보니까 뼈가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요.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거기에 살이 덮이고 피부가 덮이고 근육이 만들어지고 이 모든 것들이 대언하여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보세요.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 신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그런데 3절에 보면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르시다는 말이 뭡니까? 말씀하시되 이런 뜻이에요. 성경에 보면 가라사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가라사대가 뭡니까? 말씀하시되 이런 뜻이에요. 할렐루야. 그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총명한 사람이에요. 딴 말은 잘 듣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잘 안 들어요. 마귀의 말은 잘 듣는데 죽음의 말은 듣는데 생명 말씀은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는 거예요. 그 사람이 죽으면 다른 다 부패가 됩니다. 다 썩어져요. 썩은 시신이 있는 곳에 다 썩어요. 거기에 파리가, 거기에 그냥 곤충들이 날르고 거기에 더러운 것들이 막 전체 퍼지잖아요.
죽음이 있는 곳에는 죽음이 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명, 말씀으로 생명을 얻게 되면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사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말씀으로 이루어졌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이 말씀은 오늘 시간에 대언자를 통해, 설교자를 통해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잘 들으시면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19편 9절에 보니까 청년이 무엇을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게 할 수 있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살기를 원하십니까? 영적으로 살아나야 돼요. 그러려면 말씀이 있어야 돼요. 왜 자녀들이 노래는 좋아하고 모임은 좋아하고 행사는 좋아하는데 왜 그들이 영혼이 죽어가느냐? 왜 죽어있느냐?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 듣는 걸 싫어해요. 부모님 말씀 듣는 것도 싫어하고 하나님 말씀 듣는 것도 싫어합니다. 다른 건 다 좋아요. 놀러 가는 거, 노는 거, 행사, 모임 다 좋은데 찬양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말씀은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양식입니다. 내 생명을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 여러분 듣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따라합시다. 감사함으로 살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이 있는데 그 뜻이 바로 감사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범사에 감사하라. 예수님께서 어느 날 길을 가시다가 10명의 문둥병자를 만났습니다. 10명을 만났는데 그들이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병들었으니 고쳐주세요. 예수님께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 병을 고쳐주셨어요. 그들이 돌아가서 이제 걸어가는데 자기들이 몸이 고침받은 걸 체험을 합니다. 그때 고침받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가다가 자기의 병이 고침받은 걸 깨닫고 그들이 거기서 들고 뛰고 막 찬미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거기에 10명 중에 1명 사마리아 문둥병자 있던 사람이 자기 몸이 고침을 받는 걸 깨닫고 난 다음에 되돌아서 예수님께로 뛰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 뛰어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리면서 울면서 나는 저주받은 병을 가졌던 사람인데 예수님께서 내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음성을 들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더냐? 나머지 9명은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바리새인들이, 유대인들입니다. 먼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은혜를 더 받은 사람들이, 그들이 무시하고 멸시했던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신앙도 없고 그들이 무시했던 사람, 그 사람이 도리어 와서 감사하고 고맙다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보답하려고 하는데 나머지 아홉은 그냥 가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주신 은혜가 너무나 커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민족은 430년 동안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들어가는 과정에 40년이라는 세월을 광야에서 보내게 했습니다. 40년 광야 생활을 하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나온 그때 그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왜 그들이 못 들어간지 아십니까? 거기에 딱 두 사람만이 들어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사람. 그런데 왜 그 이집트에서 고생을 하다 그렇게 소원하고 바라고 그랬는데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느냐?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들의 입에서 원망과 불평이 한없이 쏟아졌어요. 조금만 어려워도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죄종을 대적합니다. 주위 사람 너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탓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 감사한 소리는 하나도 없습니다. 무조건 원망, 불평, 대적하고 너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너 때문에 안 됐다고 얘기하고, 이렇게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 속에 하늘에서 만나는 내려왔습니다. 아멘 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40년 동안 만나를 내려서 그들에게 다 먹이셨어요. 그들의 옷과 신발이 떨어지거나 해하지 않았습니다. 천사가 동원돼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어요. 40년 세월 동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감사가 없었어요. 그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항상 원망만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고생만 하다 죽었어요. 이건 생고생했다고 그래요. 신앙생활 하는데 생고생하다가 천당 가지 못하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의 일하고 헌신하는데 마지막 순간에 천국이 열려서 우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려면요, 뭐가 없어야 됩니까? 원망이 없어야 돼요. 불평이 없어야 돼요. 할렐루야. 네 탓이 아니라 내 탓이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내가 더 해야 되는데. 할렐루야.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해야만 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길 원하면 아멘합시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말은 죽음을 벗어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기 바로 앞에 요단강이라는 강이 있어요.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요단강 죽음의 강이에요. 그 강을 한번 건너가야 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강을 아무도 못 건너가요. 누가 건너갑니까? 감사가 있는 자가 건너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다섯 번째로. 따라합시다. 다섯 번째로 기도해야 삽니다. 뭐 해야 산다고요? 기도해야 살아요. 뭐 해야 살아요? 기도. 기도는 뭐와 같은지 아십니까? 호흡과 같아요. 호흡. 24시간 하는 겁니다. 7시간 해서도 안 돼요. 12시간 해서도 안 돼요. 호흡을 12시간만 하고 그 다음 12시간 안 해보세요. 죽잖아. 예? 어떤 사람은 3시간 해야 돼. 3시간 하면 어떻게 돼요? 나머지 시간 죽으란 말이 안 되잖아요. 24시간 성령 안에서 무시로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쉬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쉬지 않아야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요. 여러분의 구역이 삽니다. 여러분 자녀를 위한 기도가 쉬지 않아야 자녀가 살 줄로 믿습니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쉬지 않아야 돼요. 예? 기도가 쉬어버리니까 신앙도 쉬고 믿음도 그냥 식어지고 열심도 식어지고 다 식어지잖아요. 생명이 뭐 떠나가는 순간 아닙니까? 예? 기도를 할 때는요, 모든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자기도 모르게 막 열심히 생기는데, 기도가 끊어지는 순간에 이기적이 되고 인본주의가 되고 과학주의가 되고 세상 풍습에 따르고 세상 사람 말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은 잘 안 들려요. 여러분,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대언해야 될 사명이 있다. 뭐 해야 될 사명이 있다고요? 대언해야 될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살리라. 누구에게 해야 되느냐? 우리 이웃들에게 해야 됩니다. 본문에 나타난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이라는 선지자에게 너는 내 말을 대언해라. 무슨 말을 하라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뭐였어요? 너희는 살리라. 살 것이다. 살아날 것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사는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선 내가 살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살아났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죽어있는 영혼들에게 말씀을 전해서 살려내야 되는, 이것이 에스겔의 사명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해골같이 되었는데, 그들이 소망이 없어졌고 멸절되었고 다 죽은 것처럼 되었는데, 말씀을 대언하는 순간에 너희는 살아나리라는 순간에 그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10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곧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라. 여러분, 나 같은 자가 무슨 말을 해? 나 같은 자가 어떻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강단에서 받아서 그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기만 하면 돼요. 아, 우리 목사님이 그러시는데 이렇더래. 예수 믿으면 이렇더래. 그렇게 말씀만 전하면 되는 겁니다. 뭐 복잡할 거 없어요. 에스겔 선지자가 아유 하나님 그렇지만 내가 보긴 그런데요. 그렇게 해서 역사가 안 일어났어요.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라고 하니 그 해골뼈들 앞에서 다 썩은 분들의 형체도 분간 못해요. 그게 다 높여가지고 이것저것 다 흩어져 있는 뼈들 가운데 서가지고 말씀을 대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랬더니 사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살리는 말이 돼요. 너희는 살리라. 우리 옆 사람들 인사합시다. 당신은 꼭 삽니다. 당신은 잘 됩니다. 당신은 성공합니다. 앞에 것만 하시고 뒤에 건 안 하시네. 아, 다 알아서 하세요. 다시 한번 합시다. 할 사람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할 사람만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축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거예요. 성경 몇 장 몇 절 몇 구절 이렇게 얘기해서 얘기하는 것 이상으로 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그 사람을 살리고 용기를 주고 힘을 북돋아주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성공시키기 위해서 그 말 한마디를 거두는 것이 에스겔이 하는 사명처럼 여러분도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여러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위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 보기에는 다 해골뼈처럼 신앙도 전혀 없어요. 도리어 불신하고 대적하고 도리어 핍박하고 도리어 하는 짓 보면 그냥 어이구 속이 다 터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면 그들은 곧 살아나서 큰 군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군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군대가 되시고 강단에서 나오는 말씀을 잘 들으시고 그 말씀 통해 사십시오. 성령으로 사십시오. 믿음으로 사십시오. 말씀으로 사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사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이 가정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는 역사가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더 많이 일어나게 되시길 축원합니다.